문제 24번입니다. 다음 중 엑셀의 오차 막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 물어봤습니다. 오차 막대인데요. 우리 엑셀에서 차트에서 오차 막대 어떻게 삽입을 하죠? 우리 한번 차트 만들어 보죠. 차트 하나 만들었습니다. 2차원 세로 막대형 가장 기본형인 차트 하나 만들었고요. 이 차트 선택을 하고요. 차트 선택을 하고 레이아웃에 분석에 보면 오차 막대 있죠? 자, 오차 막대 보면은요. 없음부터 해서 오차 막대가 표준 오차, 백분율, 표준 편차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표준 오차를 선택을 해볼까요? 그랬더니 요렇게 오차 막대가 생겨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이 오차 막대에서 마우스 오른쪽 하시고 오차 막대 서식에 들어가게 되면요. 오차 막대 표시 방향 모두 음의 값, 양의 값, 그 다음에 끝 스타일 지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오차량은 고정값으로 할 건지 백분율, 표준 편차, 표준 오차, 사용자 지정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시 방향에 대해서 또 오차량 선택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한번 우리 보시면 되겠지요. 하여튼 요게 오차 막대인데요. 문제를 보죠. 1번에서 3차원 차트는 오차 막대를 표시할 수 없다 했어요. 한번 확인해 보죠. 우리 이번엔 차트를요, 3차원 세로 막대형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3차원 세로 막대형으로 넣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아웃에 봤더니 오차 막대 아예 선택이 안 되게끔 돼 있네요. 그쵸? 이 말은 오차 막대 넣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오차 막대 표시 안 된다라는 말이죠. 그럼 1번이요. 3차원 차트는 오차 막대 표시할 수 없다. 맞는 설명이네요. 그쵸? 2번 차트의 고정값, 백분율, 표준편차, 표준오차, 사용자 지정 중 하나를 선택하여 오차량 표시할 수 있다. 우리가 방금 확인해 봤었지요. 그쵸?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자, 차트 삽입했고요. 여기에서 오차막대 집어넣습니다. 됐지요? 자, 오차막대 서식에 들어가 보면은요. 오차량에서 고정값, 백분율, 표준편차, 표준오차, 사용자 지정 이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맞나요? 오케이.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차트의 고정값, 백분율, 표준편차, 표준오차, 사용자 지정 중 하나 선택해서 오차량 표시할 수 있습니다. 맞는 설명이네요. 3번 오차 막대를 화면에 표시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양의 값, 음의 값이 있다. 그랬나요? 자, 오차 막대 서식에 들어갑니다. 오차 막대를 화면에 표시하는 거예요. 모두 음의 값, 양의 값. 음의 값만 표시할 거냐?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고요. 그 다음 또 이 오차 막대 서식에서 양의 값만 표시할 거냐? 그러면 위로만 올라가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모두 표시할 거냐?
음값, 양값 모두 표시할 거냐 세 가지로 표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3번에서는요. 오차 막대를 화면에 표시하는 방법 두 가지라고 했죠. 이거 잘못된 거죠. 양의 값, 음의 값 모두 해서 세 가지입니다. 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3번 잘못되어 있네요. 4번 분산형과 거품형 차트는 세로 오차 막대, 가로 오차 막대를 적용할 수 있다. 그런가요? 지금 우리 세로 차트형에서는, 세로 막대 차트에서는요, 세로 오차 막대만 나오거든요. 그죠? 자, 그러면 하나 더 해봅시다. 차트를 삽입을 하는데요. 분산형 선택을 해볼까요? 자, 분산형, 표식만 있는 분산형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에서 레이아웃에서 오차 막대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오차 막대가 어떻게 되나요? 가로로도 돼 있고 세로로도 돼 있나요? 오, 하나 선택해서 오차 막대 들어가 보면요. 세로 오차 막대. 그 다음 가로로 된 거 선택을 해서 들어가 보면 가로 오차 막대. 그리고 필요 없다 싶으면 내가 하나 삭제해도 되겠죠. 아, 분산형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거품형 차트 있었나요? 거품형 차트도 한번 넣어봅시다. 거품형 차트 들어가고요. 자, 거품형 차트에서 또 오차막대 한번 집어넣어보죠. 집어넣어졌나요? 오차막대가? 잘 표시가 안 되나요? 오케이, 이렇게 넣읍시다. 백분율로. 그랬더니 이렇게 가로 오차막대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잘 안 보이지만 세로 오차막대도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거품형 차트와 분산형 차트에서는요. 세로 오차막대와 가로 오차막대가 기본적으로 같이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같이 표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4번도 맞지요. 분산형과 거품형 차트는 세로 오차막대, 가로 오차막대 적용 가능합니다. 차트에서 오차막대 추가하면은 세로 오차막대와 가로 오차막대가 동시에 나타나게 돼요. 그죠? 그러면 24번에 오차막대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됐으니까 답은 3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